오늘은 세 가지 준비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지금은 위기다, 그래서 세 가지를 준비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위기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첫째, 예수님이 전대, 돈 주머니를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돈을 준비하라고 하신 겁니다. 우리가 위기 때 돈이 있으면 큰 도움이 되죠. 어. 우리가 통장을 준비해라. 통장에 예금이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갑자기 아플 수가 있잖아요. 병원에 입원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병원비가 필요해요. 그래서 통장에 예금이 필요하죠. 또 자녀들이 성장을 합니다. 학교를 가요. 그러면 등록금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생활비가 더 많이 듭니다. 그래서 평소에 예금 통장에 예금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위기에 그 돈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 가정들을 보면 빚이 더 많죠. 그래서 뭐 몇 년 사이에 천조의 빚이 이천조 가까이 늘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빚을 얻어요. 게다가 아파트 값이 폭등을 해요. 아파트를 살려니까 빚을 내요. 전세금을 올려주려니까 빚을 내요. 그래서 우리나라 가정마다 예금보다 빚이 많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금리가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가정마다 빚이 있는데 잘 버틸 수 있을까? 위기다, 그런 얘기죠. 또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를 경험했죠. 어, 아이엠에프 때 우리나라가 달러가 삼백 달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빚 갚아라, 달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엠에프 때 빌렸어요. 그랬더니 아이엠에프가 그냥 돈을 주지 않아요. 그들이 돈을 받으려고 경제정책을 바꿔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나라는 계속 달러를 모았어요. 지금은 사천삼백 달러가 있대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코로나뿐만 아니라 전쟁이 일어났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 같은 나라가 힘들어요. 게다가 가스값 오르지, 석유값 오르지, 밀가루값 오르지 하니까 사천삼백억 달러가 있지만 그것도 부족하다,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해요. 위기 때 돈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전대에 통장에 예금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어. 두 번째는 뭐냐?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칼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자, 예전에 뭐 치안이 불안할 때 강도가 칼 들고 와요. 그럼 내가 칼을 뽑아야 강도가 도망가죠. 그러니까 자기 가족 지킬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요, 치안이 비교적 안정된 나라죠. 어, 경찰들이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밤에 여자들이 밤에 혼자 다닐 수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밤에 여자들이 혼자 잘 다니고 있죠. 그만큼 치안이 안정돼 있어요. 그 다음에는 국방력입니다. 그래서 국방력이 강해서 나라를 든든히 지켜야 되잖아요. 이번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이 있었잖아요. 그 전쟁을 통해서 두 가지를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 그건 뭐냐? 예비군과 그 다음에 첨단 무기입니다. 아, 뭐 평가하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어떤 기관은 우리나라가 군사 강국이다, 그래서 세계 오 등이다 그래요. 일 등은 미국, 이 등은 러시아, 삼 등은 중국, 사 등은 인도, 오 등은 대한민국이다 그래요. 아, 뭘 보고 그러느냐? 아, 이번에 이제 전쟁이 났는데, 아, 지금 우크라이나는요, 우크라이나는 조국을 지키겠다 해가지고 막 예비군 병력들이 계속 들어와요. 그래서 백만 명이에요. 근데 러시아는요, 처음에 일주일 내에 끝내겠다 그랬는데 끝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현역 군들이 많이 죽고, 아, 게다가 또 부상당하고, 그러니까 예비군을 충원해야 했는데 예비군 충원한다고 하니까 도망가 버려요. 나 명분 없는 전쟁 나 안 간다. 어. 그리고 러시아를 보니까 예비군이 조직도 제대로 안 돼 있고 훈련도 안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예비군이 삼백오십만 명이, 우리가 사실 예비군 좀 우습게 봤는데 우습게 볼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나라는요, 읍면동에 예비군 중당, 중대장도 있고 정기적으로 훈련을 받아요. 근데 그 예비군 병력이 인도나 중국보다 많다는 거예요. 왜냐? 인도하고 중동, 중국은 병역이 의무가 아니에요. 직업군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비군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세계에서 예비군 제일 많은 나라가 베트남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예요. 현역병도 오십오만이에요. 어, 러시아와 뭐 러시아하고 비교해서 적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군사 강국이다. 거기다가 또 하나가 첨단, 첨단 무기잖아요. 뭐 이번에 이제 전장을 해보니까 러시아의 대포는, 러시아의 포는 사십 킬로미터를 나가요. 근데 미국이 우크라이나 준 포는요 팔십 킬로미터를 나가요. 그러니까 둘이 뻥 쏘면 러시아 군인만 죽는 거예요. 첨단 무기 우수성이죠. 이제 이번에 폴란드에서 우리나라 왔어요. 국방장관이 삼십 명 전세기 띄워서 왔잖아요. 와서 우리나라에서 계약을 했는데 전차를 천 대 계약했습니다. 천 대를 사가겠다고. 육이오 때요, 우리나라가 탱크가 한 대도 없었어요. 그래서 북한이 소련제 탱크를 몰고 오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 속수무책 당한 나라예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꾸준하게 준비해가지고 어, 폴란드가 천 대를 수입하겠다는 거예요. 그것뿐만 아니라 자주포도 수입하겠다, 그 다음에 전투기도 수입하겠다, 다른 무기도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 폴란드가 유럽인데 독일이나 프랑스에서 무기를 사가지 왜 여기까지 왔을까 하는 겁니다. 독일이나 폴란드는요, 이제 평화시대다, 러시아가 우리를 쳐들어오지 않는다, 우리는 푸틴하고 친하다, 그래가지고 무기의 개발 안 했어요. 그래서 폴란드가 탱크 살게 해도 탱크를 살 수 없는 게 부품 회사들이 다 문 닫았어요. 그래서 탱크를 만들려면 이 년 후에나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나오니까 두 달 만에 열 대를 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자유진영에서 뭐라고 하냐, 앞으로 미국이 최고급 무기는 미국이 수출, 어, 수출할 것이다. 그 다음에 고급 무기나 중급 무기는 앞으로 대한민국이 감당하게 될 것이다. 그만큼 우리나라가 최강 군대를 양성했다. 그렇게 평가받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북한은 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방이면 쑥대밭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우리는 위험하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말했잖아요. 뭐라고 말했어요? 어, 준비해라. 위기가 닥치고 있다. 준비해라. 첫째는 돈을 준비해라. 둘째는 무기를 준비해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자들도 나름대로 준비가 되었어요. 예, 돈주머니에 돈이 있습니다. 칼도 두 자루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세 가지잖아요. 나머지 하나는 뭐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말씀합니다. 따라와라. 기도하자. 기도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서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와요? 유다의 나라가 애굽을 찾아가고 있어요. 왜 애굽을 찾아가느냐? 애굽은요, 경제 대국이요, 군사 대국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찾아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책망해요. 왜? 너희가 애굽에 가서 무기를 구하고 돈을 구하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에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예수님은 기도가 습관입니다. 기도가 습관이다. 그건 뭐예요? 기도가 체질이다. 그런 얘기예요. 늘 기도하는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 기도가 체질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이 체질이 되어야 되잖아요. 습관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 성수가 습관이 돼요. 체질이 돼요. 그러면 주일날은 그냥 가는 거예요. 예배 드리러 가는 거예요. 근데 아직 습관이 안 되면 오늘 몸이 찌뿌둥해요. 아, 몸이 아픈데 갈까 말까 갈등이 일어요. 근데 예배가 습관이 되면 아파도 가는 거예요. 그냥 오는 거예요. 예배 드리러 오는 거예요. 아, 예배 드리러 올라오는데 친구한테 전화 왔어요. 오늘 좋은 데 가자. 갈까 말을까? 갈등돼요. 이게 체질이 안 된 거예요. 친구한테 좋은, 좋은 얘기, 야 우리 좋은 데 가자 하더라도 오늘은 예배 드리는 가는 날이야. 이거는 그냥 가는 거예요. 이게 체질이 된 거예요. 제가 일부 예배 끝나고 집에 가서 우리 집사님한테 전화했어요. 우리 집사님이 많이 아프대요. 그래서 앉아있지 못하고 누워있어야 된대요. 그래서 집사님 기도해주고 유튜브로 예배 드리라고 하려고 전화했거든요. 그때 우리 집사님이, 목사님 저 교회 앞에 왔어요. 그래요. 어, 어떻게 왔어요? 그랬더니 아니 예배 드려야 살죠. 그러는 거예요. 아, 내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뭐냐, 우리 집사님 뭐야? 예배가 체질이 된 거, 습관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습관이 붙으면, 습관이 붙으면요, 아파도 아니면 뭐 누가 오라고 해도 그건 습관이기 때문에 그냥 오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가 체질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가 회복돼야 되는데, 그 중요한 얘기가 뭐냐? 우리 한국 교회가요, 엄청난 부흥을 했어요. 게다가 코로나가 왔지만 교회들이 잘 버티고 있어요. 그 버티는 힘이 어디 있느냐? 새벽 기도에 있어요. 세계 어느 나라도 이렇게 한국 교회처럼 열심을 품고 매일매일 새벽에 모여서 기도하는 교회가 없어요. 우리나라는요, 한국 교회는요, 새벽 기도가 체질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새벽 기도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한국 교회는 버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 기도가 습관이 돼야 되는데, 우리 다시 위기에 기도해야 돼요. 아, 이게 뭐 한국 가정마다 지금 부채가 많다. 이게 빚을 갖고 예금을 해야 되는데 부채가 많다. 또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고 계속 미사일을 쏴대고 있다. 이럴 때 이 위기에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가 습관이 돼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습관을 붙여야죠. 내가 눈을 뜨면 습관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화장실 가는 습관, 어떤 사람은 티비를 크게 틀어놓는 습관. 눈 뜨면 습관이 있어요. 근데 눈 뜨면 이제부터 기도하자. 한마디 두마디라도 기도하자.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하자. 기도가 습관이 돼야 돼. 아침에 출근해요. 그래서 차를 타고 가요. 내가 차 타고 출근하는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다. 그럴 수 있잖아요. 저녁에 퇴근을 해요. 그러면 무조건 성전을 들렀다 간다. 성전을 들러가서 오 분이고 십 분이고 아니면 하나님 앞 인사라도 하고 간다. 그러면 기도가 습관이 됐어요. 낮에 보면 우리 교인들 가운데 퇴근하면서 성전에 들렀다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저녁에 잠들기 전에는 성경 한 장 보고 기도하고 잠을 자야지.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가 습관된 것처럼 내가 기도에 습관되면 위기 때 승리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힘쓰고 애써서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힘쓰고 애써서 기도합니다. 기도는 대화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대화를 하는데 왜 힘쓰고 애쓸까? 힘쓰고 애쓸 필요가 뭐 있을까? 내가 우리 아내하고 대화하는데 힘쓰고 애쓸 필요가 뭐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기도할 때 힘쓰고 애써서 기도했다는 거 왜 그냐? 기도에 장애물이 있기 때문이. 기도의 장애물 중에 큰 게 뭐냐? 이게 잡념이에요, 잡념. 처음에 내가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딸을 불쌍히 여겨 주셔야 됩니다. 아, 신앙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기도하다가 이제 딴 길로 가요. 오늘 아들 온다고 했는데 벌써 왔을까? 우리 아들 오면 반찬은 뭐 해야 되지? 이게 딴 데로 가는 거예요. 이게 뭐냐? 기도를 시작했는데 잡념으로 끝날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가 잡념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계속 기도하려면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일 일부 예배는 권사님들이 대표 기도하고 이부 예배는 자녀님들이 대표 기도해요. 그래서 제가 기도할 때 한 구절 끝날 때마다 아멘을 해요. 속으로 아멘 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아멘 그렇게 해요. 그 왜 그냐? 제가 어느 날 보니까요, 대표 기도 하는데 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오늘은 왜 이렇게 교인이 적게 왔지? 아, 밖에서 웅성 뭐 큰 소리 나는데 뭐 문제 생겼나? 아, 뭐 기도 시간에 그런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내가 기도에 집중해야겠다. 대표 기도에 집중해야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한 구절 할 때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인들 가정을 축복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계속 아멘. 왜? 내가 힘쓰고 애쓰는 거예요. 왜? 기도에 집중하려고. 기도는요, 힘쓰고 애쓰지 아니하면 날아가 버려요. 잡념에 붙들려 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설교할 때 아멘 아멘 하세요 그러잖아요. 왜 아멘 아멘 하냐라고 하느냐? 설교 시간에도요, 까딱 잘못하면 엉뚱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상상의 날개를 펴고, 몸은 여기 왔는데 상상의 날개를 펴고 내 정신은 엉뚱한 데 가 있어요. 그 때문에 설교 한마디, 한 구절 한 구절 떠날 때마다 아멘 아멘 하면 집중되고 이해될 줄 믿습니다. 힘쓰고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 가도 힘쓰고 애써야 되고요. 뭐, 아, 천, 우리, 우리 학생들이 운동을 해도 힘쓰고 애써야 되고요. 무언들 힘쓰고 애쓰지 않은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왜 기도는 힘쓰고 애쓰지 않으려고 할까?
기도가 더 중요한데. 그래서 힘쓰고 애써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순종, 기도로 순종했습니다. 아, 예수님이 기도하잖아요. 예, 하나님 아버지, 이 십자가를 피하고 싶습니다. 십자가를 피하고 싶어요. 인간적으로 피하고 싶어요. 왜? 이 십자가는요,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예, 예, 예수님 벌거벗겨 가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놔요. 그러면 별 사람이 다 와서 조롱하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 아들이니 거기서 못 내려오니 별소리를 다 해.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인데 우리가 창피한 거 참기 힘들잖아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십자가는요, 고통이에요. 채찍에 맞으면 살점이 찢어져요. 게다가 십자가 생으로 죽으려면 기절하지 않고는 견디기 힘든 고통이에요. 기절해버려야 돼요. 빨리 죽어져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고통을 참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해, 인간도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십자가를 피하면 안 될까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가 깊어져요. 예수님의 기도가 깊어지는 거 뭐라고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할렐루야. 기도의 능력은 뭡니까? 깊은 기도는 무엇입니까? 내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주님의 마음을 알게 돼요. 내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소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소원을 갈망해요. 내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욕망이 깨어지고 주님의 영광을 사모해요. 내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가 주님을 닮아요. 내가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말이 주님의 말씀으로 변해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기도로 순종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기도하고 말씀에 아멘 되어야 주님을 닮아가죠. 기도하는 사람이 주님을 닮아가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잖아요. 십자가 죽으시잖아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셨어요. 우리의 죄를, 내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나를 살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었어요. 자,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감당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을 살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의 영광에 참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주님의 소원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면 내가 살고 이웃이 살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의심이 있잖아요. 아, 기도한다고 된대. 열심히 노력해야지. 열심히 노력해야지. 그런 의심이 있어요. 근데요, 기도하는 사람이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내어놓을 수 있어요. 기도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 기도 가운데 천사가 도왔듯이 기도 가운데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세요. 제자들한테 말씀하세요. 지금은 위기다. 지금은 위기다. 준비해라. 뭘 준비하라고 했어요? 첫째, 돈을 준비해라. 둘째, 무기를 준비해라. 세 번째, 무엇보다도 기도로 준비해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로 준비해라. 시험에 빠진다는 건 뭡니까? 위기가 닥쳤을 때 그 위기에 무너지는 것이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위기가 닥쳤을 때 내가 통장에 예금이 있다. 위기가 닥쳤을 때 나를 보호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있다. 위기가 닥쳤을 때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함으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위기로 하고 여기저기서 말하잖아요. 가정마다 부채가 많다. 그런데 금리는 오르고 있다. 돈을 준비하는데 준비할 돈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이 빚을 줄여나가고 나도 예금 통장에 통장에 예금이 있는 신앙 그런 그런 신앙생활 해결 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맨날 이자 나오는 것만 보고 걱정할 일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가 국방력으로 알아준다. 그리하여도 뭐냐, 북녘 땅에 핵이 있고 전쟁을, 전쟁을 하면 이건 뭐 우리가 압도적으로 이긴다고 해도 그 피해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일어난다 그러고, 다음은 중국하고 대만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는 또 북한하고 남한이라고 그러는데, 하나님, 전쟁이 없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일주일 동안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래, 기도해야 되는데 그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실천해야 돼요. 난 앞으로 눈 뜨면 테레비 틀고 화장실 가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한다. 내가 출근하고 운전대가 잡으면 그때부터 기도한다. 내가 하루에 한 번은 성전에 와서 그저 기도하고 아니면 인사라도 하고 한다. 내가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핸드폰만 붙들고 있다가 잠들지 말고 성경 한 달 한 장 읽고 기도하고 잠잔다. 그래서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합니다. 경제적으로 위기고 또 전쟁의 소식들이 여기저기서 있습니다. 이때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옥곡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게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 경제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 우리 교회 가정들을 축복하셔서 빚을 줄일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 주님 국가를 축복하셔서 이 나라 전쟁의 위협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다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가 체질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